안녕하세요. 낭랑서가입니다. 오늘의 책은 라이스메이커 출판, 시바무라 에미코 지음, 선우수민 옮김, 가진 것이 없다면 운으로 승부하라 입니다. 사람이 따르고 돈을 부르는 부의 시크릿, 부자가 되는 방법은 의외로 단순하다라는 부제가 붙어있고 책표지에 자기개발 유튜버 책추남TV 강력 추천, 일본 개인 납세 1위, 사이토 히토리가 전하는 인생의 진리라는 메모가 달려있네요. 지은이 시바무라 에미코와 일본 최고 부호 사이토 히토리의 소개글입니다. 시바무라 에미코는 사이토 히토리의 첫 번째 제자이자 긴자 마루칸 시바무라 그룹의 대표, 홋카이도에서 태어나 18살 때 도쿄의 지압 전문학교에서 사이토 히토리를 만났다. 그리고 몇 년 뒤 사이토 히토리의 긍정적이고 매력적인 사고방식에 공감하며 첫 번째 제자로서 긴자 마루칸 지점을 열었다. 그 뒤 도쿄, 오사카 등 13개 지역을 총괄했다. 사이토 히토리가 전국 고액 납세자 순위에서 1위가 되었을 때 전국 86위를 기록했다. 현재까지 사이토 히토리의 가르침을 스스로 실천하며 널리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지은 책으로 그릇이 있다. 일본 최고의 부호 사이토 히토리는 1948년 도쿄에서 출생, 화장품과 건강식품을 판매하는 회사 긴자 마루칸가 일본 한방연구소의 창업자이다. 중학교 졸업의 학력이 전부이지만 일본 최고의 부자이자 성공한 사업가로 주목받고 있다. 언론에 자세한 신상이 공개되지 않아 괴짜 부자, 별난 사업가 등으로 불린다. 일본에서 유일하게 1993년부터 2005년까지 12년간 일본 사업소득 전국 고액 납세자 종합순위 10위 안에 들었으며 2004년까지 누계 납세액 총 173억 엔, 전대미문의 기록으로 일본 1위에 올랐다. 토지 매각이나 주식 등에 의한 고액 납세자가 많은 가운데 납세액이 전부 사업소득이어서 더욱 주목을 받았다. 작가로서 집필 활동도 꾸준히 하고 있으며 그의 저서들은 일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지은 책으로는 부자의 인간관계, 부자의 행동습관, 부자의 운, 돈의 진리, 상위 1% 부자의 통찰력 등이 있다.
오늘의 책 가진 것이 없다면 운으로 승부하라는 총 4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장은 가진 것 없는 당신을 성공으로 이끄는 운의 법칙입니다. 그저 운이 좋았지. 자신을 대단하게 여기는 사람들에게 사이토 히토리는 이렇게 말한다. 그렇다면 그가 말하는 운이란 과연 무엇일까? 에미 씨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노력과 근성 때문이 아니야. 운이야, 운. 운이 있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노력과 근성을 빼고서 이대로 좋아 하고 말해봐. 그러는 편이 상대도 편하고 에이미 씨도 편해. 사이토 히토리는 뭐든 지나치게 참아내고 무턱대고 열심히 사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고 말한다. 그는 오히려 인생을 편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을 목표로 삼는다. 요컨대 누구에게나 자신이 살아가기 편한 곳이 어딘가에 분명히 있다는 것이다. 그러니 힘들고 거북하다는 생각이 들면 노력과 근성으로 버티지 말고 자신에게 맞는 곳을 찾아가야 한다. 무엇이든 열심히 하는 노력과 힘들어도 버티는 근성을 강조하던 그동안의 성공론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다. 이처럼 그가 이야기하는 성공 비결은 쉽고 단순하다. 2장. 다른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드는 매력의 법칙. 사이토 히토리는 운과 더불어 매력을 강조한다. 매력이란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다. 물론 좋은 상품도 만들어야겠지. 하지만 상품에만 의지해서는 안 돼. 그것을 파는 사람의 매력이 더해져야 하나의 물건이 완성된다는 걸 알아야 해. 불황이란 매력 있는 것과 매력 없는 것이 선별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지. 사람은 뭔가를 반드시 사고 또 어딘가로 술을 마시러 가기도 해. 전혀 사지도 않고 가지도 않는 일은 없어. 이전의 거품 경제 때는 그저 적당히 시간만 때우는 인간도 고용해 주었고 적당히 구색만 갖춘 가게들로도 물건을 사러 와주었던 게 사실이야. 이제 이것이 선별되는 시대를 맞은 거야. 요컨대 불황은 장사꾼을 키워. 매력적인 인간이 되어야만 장사로 성공할 수 있어. 정말 좋은 시대야. 불황에 대한 그의 말은 코로나19 창궐 이후 우리 모습을 떠올리게 한다. 아무리 어려운 시기에도 잘 되는 곳은 잘 되는 모습을 주위에서 매일 보고 있지 않은가.
3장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나는 즐거움의 법칙. 사이토 히토리는 또한 즐거움을 인생의 모토로 삼고 있다. 이제부터는 즐거움의 시대야. 지겹고 힘든 일도 즐겁게 하는 시대란 말이야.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아니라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 할 게 아니란 거지. 공부도 그래. 강요에 의해 하는 게 아니라 놀이를 하듯이 즐기면서 하는 거야. 손님이 돈을 지불하고 상품을 사는 것도 거기에 즐거움이 있기 때문이란 걸 알아야 해. 모든 게 다 즐거움이 없으면 성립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바로 즐거움의 시대야. 인간은 근본적으로 즐기는 존재이기 때문에 즐거움은 세뇌보다도 강력한 힘을 지니며 그러한 즐거움은 즐거운 생각으로부터 나온다고 말한다. 재미있다거나 재미없다거나 즐겁다거나 즐겁지 않다고 하는 것은 개인의 문제, 생각의 차이야. 사람들이 종종 일은 재미없고 노는 건 재미있다고 말들을 하는데 말이야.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 재미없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일이 재미없는 거야. 당신이 당신의 머릿속이 재미없는 거라고 말해주고 싶어. 4장. 다른 사람의 마음에 빛을 밝히는 사랑의 법칙. 스스로를 장사꾼이라고 말하지만 사이토 히토리의 목표는 단지 돈을 많이 버는 데 있지 않다. 사랑을 통해 자신의 마음과 다른 사람의 마음에 빛을 밝히는 것이 그의 궁극적인 목표이자 인생 철학이다. 사랑이란 자신과 다른 누군가를 말살하는 것이 아니야. 이 지구는 사람들이 제각각 다른 생각, 다른 삶의 방식을 취하더라도 모두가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곳이야. 그렇지만 자신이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내가 라며 나를 표출하는 거야. 사랑이 좁아지는 거지. 따라서 만족을 알고 지금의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해야 해. 그러면 사랑으로 자신의 마음의 빛이 밝혀지고 그 빛으로 주위 사람의 마음에도 빛을 밝혀주게 돼. 또한 남에게 준 것은 반드시 되돌아오며 다른 사람의 마음에 빛을 밝혀주면 다시 자신의 마음에도 빛이 나고 자신도 결국 성장하게 된다고 말한다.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을 전하며 살았기에 그 역시 다른 사람들에게서 사랑받고 결국 일본 최고 부호가 되는 성공을 누릴 수 있었다.
장애물이 생기면 피해가면 된다. 히토리 씨는 싸우는 걸 싫어한다. 그래서 자주 이런 말을 한다. 살다 보면 곤란한 일에 부딪히게 되어 있어. 그럴 때마다 일일이 싸우지 말고 현명하게 대처해야겠지. 곤란한 일이 있다면 지혜를 짜내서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 거야. 그러나 히토리 씨는 곤란한 상황을 싫어한다. 눈앞에 곤란한 상황이 생기면 슬슬 피해간다. 다만 그것은 도망치는 것과는 좀 의미가 다르다. 히토리 씨는 물이다. 수수께끼 같은 이야기가 되어 미안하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소개하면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내 성격은 물과도 같지. 물은 어떤 장애도 피해서 바다로 흘러가잖아. 예를 들어 물이 흘러가는 곳에 바위가 있다고 쳐. 바위는 장애물이잖아. 하지만 물은 그것을 어떤 식으로 제거하려고 하지 않아. 물은 바위가 있으면 그 옆으로 돌아서 앞으로 나아가. 눈앞에 움푹 팬 땅이 있을 때는 그것을 고르려는 생각 같은 건 하지 않아. 그 움푹 팬 땅을 물로 가득 채우고는 또다시 앞으로 나아가지. 그렇게 해서 바다를 향해 가는 거야. 목적지로 가기 위해 이 방법, 저 방법을 사용하는 거지. 여기가 안 되면 낮은 땅으로 흘러가고 그것이 안 되면 가득 채워지기를 기다려. 그렇게 극복하고서 다시 앞으로 나아가는 거야. 이건 내 성격이니까 바꿀 생각은 없어. 위대하다거나 위대하지 않다거나 그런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물의 기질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에겐 그런 삶의 방식을 강요할 생각은 전혀 없어. 다리는 흘러가도 강은 흘러가지 않는다는 말이 있어. 무슨 말이냐 하면 다리는 태풍으로 유실되어 버리는 경우가 있지만 강이 유실되어 없어진 예는 없다는 거야. 강은 계속 흐르고 있는 거야. 그런데 흘러가면서 흐름이 바뀌어. 처음에는 격하게 흐르다가 이윽고 그 흐름이 완만해지는 거야. 하류로 가면 갈수록 강이 커져서 대하가 돼. 그리고 바다로 가서 끝나는 게 아니야. 바다로 가면 바다의 흐름, 해류가 있어. 그중 일부가 증발해서 하늘로 올라가 구름이 돼. 그러면 그것이 비가 되고 그 비는 대지를 적시고 숲을 키워. 끝이 없어. 끝이 없지만 강만의 힘으로 그렇게 된 건 아니야. 대지가 있고 산이 있기에 영원히 순환하는 거야. 자연의 섭리라는 거지. 섭리는 바꿀 수 없어. 인생도 그래. 이런 식이라면 곤란한 일은 일어나지 않겠지. 그러니까 싸울 일도 없어. 피해가면서 가든가 무엇을 하든가 그렇게 되는 거야. 이런 사실을 잊으면 안 돼. 이것이 현명하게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것도.
그런 히토리 씨가 따라왔기에 10명의 제자 이하 마루칸인들은 곤란한 상황을 잘 피해가면서 행복한 인생을 보낼 수 있는 것이다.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입니다. 내 본가는 홋카이도에서 장사를 했었다. 장사라고 해봐야 작은 마을의 작은 가게였다. 그래서 부모님이 바빠 가게에 나올 수 없을 때는 어린 나도 가게를 봐야만 했다. 보잘것없는 작은 규모의 가게라도 장사꾼의 딸인지라 주문을 받으면 바로 예 하고 대답해야 해. 그리고 웃는 얼굴로 고맙습니다 라고 하는 거야. 라는 말을 부모님으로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며 자랐다. 혹시라도 제대로 못했을 때는 꿀밤을 맞기도 했다. 그래서 어느새 그 습관이 뼛속 깊이까지 스며들어 자연스럽게 내 일부가 되어서 손님에게는 누구에게든 예 하고 대답하고는 웃는 얼굴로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하게 되었다. 그랬더니 주위 사람들로부터 에이미는 덜렁대며 단순하지만 착한 애구나 하는 말을 듣고 학교에서도 학생의 임원 자리까지 맡게 되었다. 그래서 나름대로 꽤 바쁜 학창 시절을 보냈다. 하지만 왠지 내 마음은 항상 쓸쓸했다. 나는 그 이유를 알 수 없었다. 아무런 이유 없이 그저 황량하고 허망해서 만족할 수 없었다. 그런 마음을 안고 상경해 히토리 씨를 만났다. 그리고 히토리 씨의 말을 통해 내 마음은 물을 얻게 되었다. 사람은 행복해지기 위해 태어났어. 그러니까 우선 자신이 행복해져야 해. 사람들은 타인의 행복을 위해 자신을 희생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야. 자신이 행복하지 않으면 타인을 행복하게 만들 수가 없어. 저금하는 것도 그래. 돈을 갖고 있지 않으면 저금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우선 자신에게 여유가 있어야 해. 그래서 말인데 나는 양초같이 살았으면 좋겠어. 양초는 자신을 태우면서 주위를 비추잖아. 그리고 자신의 불꽃을 다른 양초에게 나눠주어도 불꽃이 줄어들지 않아. 그렇게 타오르다가 마지막 순간에 가장 큰 불꽃을 내지. 나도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의 마음에 빛을 밝히면서 살아가고 싶어. 자신이 우선 행복해져야 한다는 말은 부모님이나 학교 선생님들로부터 배운 일반적인 지식의 범위 내에서 살아온 나를 바로 변화시키지는 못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감동이 밀려왔다. 그러나 어떻게 해야 행복해지는지는 알 수가 없었다. 당시 나에게 행복해진다는 것은 부자가 되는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그런데 히토리 씨는 그렇지 않다고 했다.
작가가 책을 쓸 때는 테마를 정하고 그 테마에 맞춰서 이야기를 풀어가잖아. 인생이라는 것도 테마가 중요하지. 나는 내 인생의 테마를 희극이라고 생각해. 무슨 일이 있어도 해피엔드로 끝나는 인생을 만들어가고 싶어. 즐겁고 재미있고 행복한 인생. 그런데 간혹 자신의 인생 테마를 비극으로 설정하고 그대로 만들어가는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은 아무리 풍요로운 나라에 살아도 부모가 소중하게 키워줘도 남들이 그를 소중히 생각해도 인생이 슬퍼. 요컨대 생각하기 나름인 거야, 행복이라는 건. 나는 비로소 아하 그렇구나 하며 공감하게 되었다. 사고방식을 바꿔야 한다고 깨달은 것이다. 하지만 현실은 호락호락한 것이 아니어서 그리 간단히 사고방식이 바뀌지는 않는다. 에이미 씨는 부모님으로부터 생명을 받고 더불어 예 하고 대답하면서 활짝 웃는 얼굴과 고마워 라는 말을 쓰라는 가르침을 받아서 행복하지 않아? 히토리 씨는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로는 교실에서 벌어지는 트러블에 휘말리며 살아가는 게 지겹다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았다. 학교를 졸업하고 지압사가 된 후에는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아서 부끄럽다는 생각을 한 적도 있었다. 그럴 때마다 나는 히토리 씨에게 물었다. 그래도 행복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나요? 지장보살이라는 게 있어. 한문으로 땅의 창고라는 뜻이지. 땅속은 보물창고야. 금, 은, 석유, 귀중한 것들이 가득 차 있어. 먹는 것 역시 마찬가지야. 쌀도 채소도 땅에서 나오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보물창고 위에 살고 있는 거야. 그것을 행복하다고 느끼지 못하는 건 마음에 풍요가 없기 때문이야. 마음을 풍요롭게 해봐. 자신이 행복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거야. 하지만 어떻게 마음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 알 수가 없었다. 그러자 히토리 씨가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 주문을 가르쳐 주었다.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입니다. 그는 이 말을 자신에게는 물론 만나는 사람에게도 전해주라고 했다. 마음이 수반되지 않으면 뭘 해도 안 된다고들 하는데 그건 거짓말이야. 마음이 수반되지 않으니까 말의 힘을 빌리는 거야. 말에는 얼령이라는 힘이 있어. 말에도 혼이 있다는 거지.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말을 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그 얼령의 힘으로 자신의 마음이 풍요로워져. 해보면 알게 돼.
해보면 알게 돼 라는 말은 하지 않으면 언령의 힘을 알 수 없다는 얘기였다. 그래서 나는 해보리라고 다짐했다. 그것을 실천하고 있던 히토리 씨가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으로 여겨졌으니까. 전철 안에서 만나는 사람, 역무원, 가게 아저씨, 아주머니, 모르는 사람부터 아는 사람까지 사람을 만날 때마다 무조건 나는 기원했다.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입니다. 남의 행복을 빈다는 것은 마음속에 사랑이 없으면 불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말을 하자 마음속에서 사랑이 생겨나고 풍요로운 기분이 들었다. 기쁜 마음에 그것을 히토리 씨에게 말했더니 그는 다시 이런 말을 해주었다. 바라는 것에는 끝이 없어. 그리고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 줄 때 비로소 손에 넣을 수가 있지. 그 의미를 분명하게 알 수는 없었지만 왠지 기분 좋은 말이었다. 어쨌든 뭔가를 이룬 듯한 기쁨을 느낄 수 있었다. 사랑이 커지면 매력도 커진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나를 사랑하고 그대를 사랑합니다 라는 맹세를 상당히 잘 지킬 수 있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눈앞에 나타났을 때도 잘 대처할 수 있게 되자 스스로 생각해도 나의 사랑이 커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하지만 나는 사랑을 좀 더 크게 만들어가고 싶다. 무한대의 사랑으로 가능한 한 다가가고 싶다. 왜냐하면 히토리 씨는 언제나 이렇게 말하기 때문이다. 인간은 한계가 없는 창조물이야. 이 얘기는 내 사랑도 한없이 커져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일 것이다. 또한 히토리 씨는 이런 말도 했다. 원숭이에게도 물론 사랑은 있어. 하지만 인간은 원숭이도 생각하고 물고기도 생각해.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 하면서 말이지. 따오기도 얼마 전까지는 마구 잡아댔지만 지금은 보호하며 기르고 있잖아. 그건 인간의 영혼이 점점 성장하면서 그만큼 사랑도 커져왔다는 얘기야. 즉 영혼이 계속 성장하면 인간의 사랑도 따라서 점차 커져갈 거라는 이야기야. 그리고 사랑이 계속 커지는 한 매력도 계속해서 따라오게 돼. 그래서 나도 좀 더 영혼을 성장시켜 사랑을 무한대로 키워가고 싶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영혼을 성장시키는 수행을 계속하고 있다.
수행이라고 하지만 세속에서 벗어나서 좌선을 한다거나 폭포 아래서 떨어지는 물줄기를 맞는 수행이 아니다. 내가 히토리 씨로부터 배운 수행은 사람과 만나거나 장사를 하거나 하는 현실 속에서 어떤 경우라도 나는 행복해, 태어나서 다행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자신이 만족스럽지 못하면 나, 즉 자아가 튀어나오기 때문이다. 히토리 씨는 이렇게 말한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버려졌을 때 스토커가 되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애국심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사랑은 에고와 비슷해. 사랑이 좁아지면 위험하지. 하지만 인류애까지 확대되면 사랑은 좋은 거야. 사랑이란 자신과 다른 누군가를 말살하는 것이 아니야. 이 지구는 사람들이 제각각 다른 생각, 다른 삶의 방식을 취하더라도 모두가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곳이야. 그렇지만 자신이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나는 이라며 나를 표출하는 거야. 사랑이 좁아지는 거지. 따라서 만족을 알고 지금의 자신이 할 수 있었던 일을 열심히 해야 해. 그러면 사랑으로 자신의 마음의 빛이 밝혀지고 그 빛으로 주위 사람의 마음도 빛을 밝혀주게 돼. 사람은 누구나 빛이 없는 암흑 속을 헤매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 빛을 밝혀주면 기뻐하고 빛을 보기 위해서 모여. 그러니까 에미씨, 좀 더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좀 더 행복해지고 사랑을 크게 키워가. 그것을 말로 표현하며 실행했을 때 에미 씨는 암흑을 비추는 빛이 되는 거야. 내 마음은 히토리 씨의 빛으로 인해 밝아졌고 사랑을 깨닫고 표현하는 방법도 배웠다. 그래서 나에게는 히토리 씨가 빛이다. 지금의 나는 히토리 씨만큼 큰 빛은 될 수 없을지 모른다. 하지만 시바무라 에이미코로서 열심히 다른 사람의 마음에 빛을 밝혀주며 살아가고 싶다. 가진 것이 없던 내가 부의 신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졸 흙수저를 일본 최고의 부자로 만든 심플한 성공법. 즐겨하는 말이 운명을 좌우합니다. 99%는 즐기고 나머지는 진지하게 하세요. 성공의 지름길은 한 단계 위를 지향하는 것입니다. 폼 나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한계란 알고 보면 자신의 두려움일 뿐입니다. 소중히 여기는 것이 남습니다. 장애물이 생기면 피해가면 됩니다. 다른 사람보다 나를 사랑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마음의 그릇을 키우면 사람이 따라옵니다. 노력과 근성으로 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누구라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모르고 성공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하지만 알게 되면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라이스메이커 출판 시바무라 에미코 지음 선우수민 옮김의 가진 것이 없다면 운으로 승부하라 일부 챕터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나는 가진 것이 없어 라며 좌절하지 말고 이 책에서 말하는 운, 매력, 즐거움, 사랑의 법칙을 이해하고 실천해 보세요. 당신은 당신 생각보다 가진 것이 훨씬 많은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